아픈 엄마, 세상을 떠났다. 엄마가 보고 싶어. 엄마를 만나러 갈 거야. 아기키우기 육, 엄마를 찾아서. 네, 안녕하세요. 슝밍입니다. 요번에 볼 게임은 아기키우기 육, 엄마를 찾아서입니다. 별명 입력 후 시작하세요. 별명 입력했고요. 방법은 아기를 이렇게 마우스로 좌우로 움직여서 위로 위로 올라가는 게임인데요. 시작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우스 클릭, 화살표 방향으로 점프해주세요. 점프. 네, 처음부터 무지개를 만났죠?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. 가자. 두 살, 네 살. 무지개를 만나면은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먹구름은 가짜 구름이라서 밟으면은 꺼지고요. 그냥 구름을 밟고 올라갈 수 있고, 오, 무지개가 굉장히 많네요. 좋아요, 좋아요. 저렇게 구름에 구멍이 많은 구름은 한번 밟으면 없어집니다. 이제 위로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. 자라서 중학생이 되었어요. 입시에 허덕이는 모습. 이렇게 공부하면 엄마를 만나러 갈 수 있겠지? 열일곱 살. 풍선도 밟을 수 있습니다. 기회가 좋다면요. 어우, 불안하게 구멍 많은 구름들만. 자라나서 군대를 갑니다.
초반에 무지개가 많이 나왔더니 이제 안 나오네요. 군대에서 필요한 게 무지개일 텐데. 빨리 제대하게. <laughs> 스물네 살이면 이제 거의 군대는 끝나가는 것 같죠? 무지개! 스물여섯 살이 되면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. 아, 저 무지개 밟고 싶었는데 못 밟네요. 안타깝다. 높이 높이. 뿌잉! 어느새 한 아이의 아빠가 되었습니다. 서른한 살. 무지개! 서른네 살. 무지개 타고 슝. 슝. 어우, 풍선 못 밟았으면 아찔할 뻔했습니다. 마흔 살. 또 한 번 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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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계속 거품 구름이 많아서 불안하게 스리. 슝. 슝. 하늘이 좀 흐려졌네요.
슝. 무지개 타려다가 골로 갈 뻔했어요. 자라서 오십 살이 되었습니다. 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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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쯤 되면 이제 불안하다. 싸늘하다. 가슴에 나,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어, 거품구름 불안해. 많으면. 육십 살. 그래도 아직까지 점프력은 좋습니다. 슝. 슝. 칠십 살. 이제 무지개를 타면은 <laughs> 안 좋을 것 같은데. 막 각종 노인 질병에 걸리지 않을까? 콤보가 깨졌지만 살아남았음에 감사합시다. 이거 팔십 살이 엔딩이라던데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엄마, 저 열심히 살았어요. 진짜 열심히 살았어. 이제 하늘나라로 갔죠. 엄마. 네, 엔딩까지 봤습니다. 아기키우기 육 엄마를 찾아서 였습니다. 오, 이거 랭크 랭킹에 들지도 못했나봐요. 뭐 그렇지 뭐. 아무튼 아기키우기 육 재밌었네요. 엔딩까지 봤습니다. 엄마를 만났군요. 해피엔딩이에요. 짝짝짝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